저 사람이 젤다죠? 사실 구월 달에 게임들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구월 달 리스트 알려드릴게요. 여름 이제 휴가 끝났잖아요. 이제 게임이 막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팔월 이십오일에 아머드 코어 식스 나오고, 팔월 이십구일에 시 오브 스타 나오고, 이거 인디 게임이에요. 구월 육일 스타필드, 구월 십구일 피해 거짓, 똑같은 구월 십구일 모탈 컴뱃 원, 구월 이십일일 페이데이 쓰리, 이터나이츠, 구월 이십육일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팬텀 리버티, 구월 이십팔일 이스 텐 노딕스, 구월 이십구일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시월 달로 넘어갑니다. 시월 육일 돌아온 명탐정 피카츄, 시월 십일일 포르자 모터스포츠, 시월 십이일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시월 십삼일 로드 오브 더 폴른, 시월 십칠일 앨런 웨이크 투, 시월 이십일 스파이더맨 투, 슈퍼마리오 브라더즈 원더, 시월 이십오일 어둠 속의 나홀로. 이렇게 나옵니다. 다 주요작들이야, 게임들이. 진짜 게임 재밌는 거 많이 나올 거야. 구월 달하고 시월 달에. 물론 스타필드 같은 경우는 한글이 아니라고 하고, 그 모탈 컴뱃은 심의 거부당했어요, 한국에서. 아마 출시를 안 할 것 같아, 한국은. 지금이 딱 코로나가 완전히 종결되고 게임이 계속 나올 거예요. 예, 계속 나올 거예요, 게임은. 구월, 시월 달에 나오는 게임들은 보통 밀린 게임들이었어. 이천이십이 년에 내정됐다가 밀린 것들. 워낙 그 출시 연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턴제 게임이요? 씨알피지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제이알피지 좋아하시나요? 제이알피지면 페르소나 파이브 아니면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 그 두 가지가 제일 만만하긴 해. 씨알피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point and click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마우스로 이제 찍는 거 있잖아요. 디아블로 같은 것들이 씨알피지야. 물론 디아블로는 hack and slash 유형의 액션 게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씨알피지는 턴제입니다. 그게 이제 씨알피지의 전형입니다. 제이알피지는 일본에서 만든 약간 좀 애니메이션틱한 그런 게임들을 말하고요. 보통 턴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둘을 제이알피지, 웨스턴 알피지로 구분합니다. 만약에 좀 웨스턴 스타일, 서양식의 알피지를 좋아하신다. 디비니티, 킹스 바운티, 발더스 게이트 그런 것들 추천드리고요. 제이알피지를 좋아한다. 페르소나 파이브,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도 나왔네. 택틱스 오거 리본도 괜찮은 게임이고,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 그런 거 하시면 됩니다. 악마성 같은 경우도 알피지이긴 한데 보통 그건 메트로베니아 계열의 액션 게임으로 분류를 한다면은 그건 좀 니즈가 안 맞을 수 있어, 악마성은. 근데 악마성 재밌긴 하지. 옛날에 이가라시 코지 감독이 만든 그 시리즈군이 다 재밌었어. 오라이아 삼국부터. 왜냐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알피지 게임이 됐기 때문에.
페르소나 파이브로 입문하는 거 되게 좋아요. 근데 페르소나 파이브에 딱 한 가지 구간, 그지 같은 구간 하나 있거든요. 그건 공략을 꼭 보셔야 합니다. 다른 건 안 보셔도 돼요. 복제되는 보스가 있어요. 거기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건 공략 봐야 돼요. 거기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저도 보다가 말았는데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아닐 거야. 그래도 그게 쉽게 막 풀리지 않는데 프롬소프트가 보안이 좀 철저해가지고 무성했죠. 블러드본 투 루머. 재작년에 이제 전 아이지엔 출신 기자 한 명이 블러드본 투를 지금 만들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게 좀 쏙 들어갔어요. 얘기가. 원래 기존까지 프롬소프트가 게임을 두 개씩 만들었어요. 게임을 딱 두 개씩만 만들었단 말이야. 세키로 엘든링, 블러드본 다크소울 쓰리, 블러드본 내고 나서 다크소울 세키로, 뭐 이런 식으로 두 개씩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게임을. 지금 엘든링 나왔고 아머드 코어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 팀이 아, 엘든링 디엘씨를 만들고 있고 그럼 다른 한 팀이 뭔가를 하나 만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봤던 기사에 따르면은 프롬소프트가 회사 규모를 늘려서 팀을 여러 개로 꾸린다고 하더라고요. 두 개 체제에서. 그러니까 엘든링 디엘씨 말고 뭔가가 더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블러드본이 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고, 뭐 사실 오피셜 나오기 전까지는 다 루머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믿지는 않고 있어요. 저기 어떻게 가야 돼? 쟤, 저 뭔가 길 같은 게 있나? 아, 저거 내가 저거 저 쳐봅니다. 공략을 찾았는데 결국에는 이클리피아님 거야. 결국에는 이클리피아님 영상을 보게 된다고. 근데 제가 소울라이크를 좀 해보면서 저는 그걸 되게 장점으로 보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게임은 무조건 공략을 봐야 돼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 공략, 이 소울라이크의 공략 때문에 커뮤니티가 형성이 됐다는 거? 야, 그런 거 좀 재밌는 문화 같아요. 게임을 해. 아, 어렵다. 공략 봐야지. 그러면 이제 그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서 공략 보고. 저는 공략 봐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면은 그걸로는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건 좀 지양해요. 내가 앞으로 진행해야 할 부분까지 다 봐버리는 거. 그건 너무 좀 너무 아까워. 너무 귀중한 경험을 놓치는 것 같아. 뭐뭐 안 본 눈 삽니다. 약간 그런 것처럼. 그래서 저는 공략을 보-, 봐서 자신한테 재밌으면은 괜찮은데, 근데 너무 다 봐버리지는 말자. 이런 재밌는 모먼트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하다 보면 발전합니다. 이런 감정들이. 제작진은 왜 이런 데다가 얘를 배치했을까? 의도가 뭘까? 그런 것도 좀 상기하면서 보는 게 있는 것 같아.
아, 레데리요? 허술함의 끝판왕 아닙니까 그거? 지금이 플스파이브가 나온 지가 삼 년이 됐고 내년이면 오 년 차가 돼요.
Welcome home, Ashen.
지금이 사 년 차고.
Speak very well.
근데 플스포 스위치 게임을 낸다고?
Then I from thee.
내년이면 스위치 나온다 많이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티에이 식스를 위한 빌드업인 거예요, 일종의. 실적은 내야 되니까 락스타 입장에서는 게임이 없잖아요, 락스타가. 지티에이 파이브가 수익이 높긴 높아요. 여전히. 여전히 높긴 높은데 근데도 좀 미적지근하니까 지금은. 레데리 투는 사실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 정확히 말해 그런 느낌이야. 레데리 투는 말이죠, 좀 지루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완전 동떨어진 판타지야. 인물도 모르고 세계관도 모르고 알고 있는 게 일 퍼센트도 없어. 어? 존 마스턴 나오네? 뭐 그런 사람들은 알겠죠? 근데 이제 존 마스턴 위주로 스토리가 흘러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서 모건은 누구고 뭐 내가 반더린드 갱단의 오른팔이라고? 반더린드가 뭐하는 곳인데 이런 학습을 계속해야 돼, 처음에. 거기서 조금 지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학습 과정이죠, 일종의. 게임도 배워야지, 오픈 월드는 왜 이렇게 넓은 건지. 그런 학습 과정 자체가 몇 시간이야, 몇 시간짜리. 그러니까 좀 지칠 만도 한 것 같아요. 지치는 사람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게 그냥 게임이 그런 거지. 엑스박스는 제가 봐서 기술력은 오케이인데 기똥차게 써먹지를 못하는 느낌이랄까? 그 좋은 기술력들을. 엑스박스 퍼스트 게임 두 개 나와요. 스타필드랑 포르자 모터스포츠. 근데 스타필드는 현재까지 한국어 오피셜이 없어. 액티비전을 인수하면은 되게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기본적으로 한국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지사가 없어요. 지사 체제가 아니야. 한글화나 이런 배급사들은 하청이에요. 하청. 베데스다 게임들은 에이치투에서 하청을 해서 배급이 되는 거거든요. 한국에. 액티비전 블리자드 먹었잖아요. 근데 블리자드는 한국에 지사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그런 거지. 콜 오브 듀티 같은 경우는 원래 한글화를 안 해줬어요. 근데 블리자드가 콜 오브 듀티를 번역해서 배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다. 기존 블리자드 지사를 한국 지사처럼 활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것도 좀 걱정돼요. 스타필드 뭐 한글화 이슈가 있기야 한데 한글화 이슈보다도 출시가 가능할까 싶기도 해. 그 게임이. 상표권 출원이 기각당해가지고 그럼 아마 게임 이름을 바꿔야 한다는 뉘앙스처럼 들리거든요. 안녕하세요, 별물입니다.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별물이라는 게임이고요. 한글은 아닙니다. 이름은 한글스러운데 한글화가 아닌 그런 이상한 상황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갈수록 자극적인 거 아니면 게임이 재미가 없다. 저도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저도 옛날에 좀 정적인 게임 좋아했거든요. 제이알피지, 씨알피지, 웨스턴 알피지 그런 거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을 만나면서 저도 좀 빠른 걸 좋아해요. 빠른 게임들. 그래서 요즘은 진짜 씨알피지를 절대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런 거겠죠 뭐. 후라이드 먹다가 양념 나오니까 양념 먹는 거고, 양념 먹다가 뿌링클 나왔으니까 뿌링클 먹는 거지 뭐. 그러면서도 불변인 게 한 가지가 있긴 해요. 변하지 않는 사실은 있어. 닌텐도 게임들은 재밌는 것 같아. 마리오 같은 거. 참 예전 같았으면 마리오 게임을 어우 진짜 창의적인 게임이지 했을 텐데 지금 마리오 게임들이 되게 좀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근데도 재밌어. 그리고 마리오라서 더 재밌는 게 있는 것 같아. 아, 왕눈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 게임. 왕눈에서 제일 각광받았던 시스템이 그거였거든요. 그 샌드박스. 그 조립하고 뭐 하는 거. 저는 거기서 재미를 느끼진 않았어요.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샌드박스가. 뭔가를 조립하고 뭐 자동차 만들고 비행기 만들고 그런 거에서 재미를 못 느꼈어. 그게 되게 좀 핵심적인 부분인데 처음엔 좀 흥미롭다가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 만들게 돼. 나도 모르게. 근데 스토리는 좀 감동스럽지 않나요? 저는 그런 스토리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야숨 같은 경우도 참 별거 없는 권선징악 스토리였는데 거기서 뭔가 힘이 있게 느껴지고, 왕눈도 뼈를 때렸어요. 음.